하루에 성경 한 장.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입니다. 사십 일 동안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과 시간을 보낼 때 산 밑에 있던 백성들의 마음은 초조해졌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지도자 모세가 언제 내려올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시내산 정상으로 올라가서 모세의 안부 또 생사 여부조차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이에 백성들이 아론을 찾아가 한 가지 요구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합니다. 출애굽기를 일 장부터 차근차근히 읽어오고 있는 터라 하나님이 어떻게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오늘까지 인도해 오셨는지를 아는 우리는요, 이 구절에 와서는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게 되죠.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도 모세라는 대리자를 거쳐서 만났던 백성이 맞게 되는 비참한 결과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또 광야에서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했죠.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듣지 못했거나 알지 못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그런 그들을 흔들어 완전히 무너뜨리는 데에 사십 일이면 충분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말씀하셨음에도 그 말씀을 정면으로 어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돌아서게 하는 것이요, 사십 일이면 충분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도 늘 다른 사람을 통해서야 만나는 신앙인이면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대리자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모세에게 요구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구 절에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그들과 함께 있었을 때에는 이런 신앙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 대리자 모세가 보이지 않게 되자 결국 자신들의 진짜 신앙의 현 주소가 드러난 거죠. 이 모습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두려운 경고와 같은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신앙의 대리자를 세우고 하나님과 만나는 삶을 이제는 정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가 씹어 놓은 것을 읽으면서 만족하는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돼요.
놀라운 내용이라도 다른 사람 간증지 읽으며 그 사람이 만난 하나님의 만족하며 위안을 얻는, 도전을 얻는 삶도 그것은 은혜의 통로이긴 하지만 그렇게만 신앙생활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모세와 같은 사람을 하나님과 나 사이에 둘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영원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예 나의 생명이 되셨고 성령님은 나를 친히 가르치시고 또 세워주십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에 교회의 지도자들과 또 목회자들의 가이드와 도움은 필요하겠지요. 그러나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과 교제하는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으로 곧바로 들어가시는 연습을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십시오. 성경 함께 읽기도 결국에는 여러분이 직접 성경을 펴서 읽고 묵상할 수 있는 삶을 위한 훈련이 되도록 이렇게 저도 영상을 찍는 거지요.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에 대리자를 세우었던 것을 이제는 정리하시는 역사가 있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론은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 요구하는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지를 못했어요. 아론의 타락이 온 백성의 타락에 물꼬를 튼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위해 부단히 기도할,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론은 백성들에게 갖고 있는 금 귀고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세웁니다. 그 유명한 금송아지 우상이 세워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백성들은 금송아지에게 번제, 온전한 헌신을 의미하는 제사지요. 그리고 화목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올리는 제사지요. 이렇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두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참 무섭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이 지정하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올려드리는 예배의 모습은 금송아지만 없으면 딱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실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전심으로 삶을 내어드리고 이웃과 화목해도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실 수 있다는 것은 소름이 더 돋을 정도로 무서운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자신의 삶을 온전히 헌신하겠다는 의미의 번제, 또 이웃들과 풍성한 나눔이 있는 화목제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그들의 예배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누구란 말입니까? 잘 아셔야 합니다. 금송아지가 아니에요.
금송아지는 백성들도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갖고 있던 금 귀고리 덩어리인 것을 그들이 왜 모르겠습니까? 그들이 지금 예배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그 금송아지 안에 들어가 있는 나 자신입니다. 그것이 금송아지의 진짜 정체인 것입니다. 무엇을 보면 이것을 알 수 있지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첫 번째 고백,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라고 그들이 요구했던 것이에요. 그들이 예배하고 있는 것은요, 우리를 위하여 만들어진 금송아지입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는 껍데기일 뿐이고요, 그 안에는 누가 들어가 있는 거냐면 우리, 나 자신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신도 부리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그들이 숭배하고 있는 대상은 바로 자신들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장 강력한 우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예배하는 일. 나에게 기쁨이 되게 해봐. 나를 좀 상황을 풀게 해줘봐. 이렇게 자신을 예배하는 것은요, 강력한 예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 삶에 있는 우상들을 제거하고 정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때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가장 큰 우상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왕은 하나님이 아니고 바로 나야 라고 하는 이 우상, 내 인생은 내 것이야 라고 하는 이 우상, 이 우상이 드러나고 하나님께 다루심을 받는 은혜가 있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금 산 밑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하여 알려주세요. 그러면서 십 절에 내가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통해 새 민족을 다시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께 강력한 중보기도를 올려드려요. 하나님, 어찌하여 그렇게 하십니까? 그러면서 뜻을 돌이키시도록 간구합니다. 그런데 이때 모세의 기도를 여러분 살펴보세요. 그는 하나님께 뜻을 돌이키시라고 간구하면서 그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함도 아니었어요. 내가 그래도 지도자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자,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모세의 기도 내용을 살펴보면 그는 산 밑의 백성들과는 전혀 반대의 마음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이것이 백성들의 신앙의 모토였다면 모세는 하나님을 위하여가 신앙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기를, 하나님, 당신의 영광이 가려질 것이 두렵습니다. 세상 나라들이 그렇게 애굽에서 빼낼 땐 언제고 결국 광야에서 다 죽이는구나. 아유, 여호와 하나님은 참 변, 변덕스러운 신이야. 책임감 없는 신이야. 이렇게 당신의 이름이 모욕당할 것이 두렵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삼십이 장은 백성들과 모세의 모습이 극명히 대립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쪽은 우리를 위하여, 한쪽은 하나님을 위하여. 신앙생활이란 우리를 위하여를 요구하고 쫓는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위하여로 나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예배에 있어서도 우리를 위하여가 하나님을 위하여로 중심이 바뀌지 않는 한 나는 진정한 예배를 드린 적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가 너무 기특하셔서 극적으로 뜻을 돌이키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참 대단한 사람이고 한 민족 전체를 살린 위인이다, 이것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 모세의 중보기도는 이제 성육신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히 드러내고 예표하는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에요. 하나님의 진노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치러진 십자가로 말미암아 진노에서 사랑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은 항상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으로 뜻을 돌이키셔서 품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친히 새기신 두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방자한 모습을 보고 분노하여 그 돌판을 집어던집니다. 이것은 모세의 혈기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돌판에 담겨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백성들을 향한 사랑. 하나님과 백성들의 서약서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그 사랑을 받을 아무런 준비가 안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돌판이 깨어질 수밖에 없죠. 모세는 백성들이 예배하는 금송아지를 가져다가 가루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는 그 가루를 물에 뿌려서 백성들이 다 마시게 합니다. 또 여호와의 편에 설 사람들을 모집하는데 이때 레위인들이 그에게 나아오죠. 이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시작됩니다. 레위인들은 칼을 차고 백성 중에 다니며 만나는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 사람이 친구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일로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었습니다. 아마 금송아지 사건의 주동자들 혹은 열렬한 예배자들은 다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성인 남자만 육십만 명인 것을 감안하면 그 중에서 삼천 명이 죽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도 꽤 무서웠다는 것을 드러내시지만 그와 동시에 그 와중에도 백성 대부분을 보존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부어졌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도록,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도록 간구합니다. 이 일에 자신의 생명을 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간구해요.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나를 위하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우리의 신앙이 뒤집어지고 바뀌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